안녕하세요. 금일 스펙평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 안 적어주셨는데 2차 4라고 표현하겠습니다. 97년생이시고 국순의 3.6 그리고 22년 8월서부터 이제 경력 흐름은 시작이 됐습니다. 지금 이제 두 달 있으면 만 3년이 되겠죠? 그쵸? 투자자산 운용사하고 IH 이제 만료는 됐고 이제 영어도 이제 다시 갱신하셔야겠네요. 그쵸? 지금 현 직장 근무 강도, 영업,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자동차사 2차사에서 자동차 2차 벤더에서 영업을 하셔가지고 불만스러워서 옮기라고 한다. 공기업과 사기업으로 고민 중에 있다. 맞는 얘기예요. 맞는 얘기고 지금 이제 불가피하게 이제 거의 이제 시점이 거의 2년 이제 못 미친 시점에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도전하시다가 이렇게 가셨고 2차사에서 3800 영업. 근데 지금 이거 2차사에서 영업하는 거 안 겪어보신 분들은 이 그 느낌을 모르실 거예요. 그러니까 2차사니까 1차도 눈치 봐야 되고 그리고 이제 완성차까지도 이제 눈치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시어머니가 둘인 거죠. <laughs> 그쵸? 이제 쉽게 얘기하면 구직활동해서 이제 경제학과 나오셨으니까 은행 증권 위주로 했는데 서화 피랍은 항상 되었는데 면접에서 풀리지 않았습니다. 지금 뭐 은행이나 증권 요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일단 면접적인 부분에서 잘 풀리지 않았다는 거는 면접 스크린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 좀 유창하지 않다? 좀 특히나 은행 증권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제 은행 증권에서는 면접에서 안 풀릴 수 있겠지만 자동차 부품사처럼 이제 투박한 곳에서는 영업도 충분히 가능하셨을 거라 생각해요. 특히 이제 3,800이니까 4,000 밑에기 때문에 그렇고요. 재무 영업으로 중견기업을 시도했는데 사업은 좋지만 면접에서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면접 스킬에 대해서 지금 본인이 좀 요령이 없거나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현재 8시 출근해서 11시 퇴근, 업무 부담 가중, 이거는 너무 심각한 거고요. 인력 부족, 당연히 인력 부족이죠. 이렇게 업무 시키는데 3,800을 주니까 현 환경에 불만족스러워서 이직을 고려 중에 있습니다. 이직을 고려하는 건 당연한데 지금 이 부분에서 좀 본인이 고민을 하시고 있는 것 같아요. 2차사 영업 경력을 1차사로 지원하는 거, 이거 자체는 저는 긍정적으로 봐요. 이건 긍정. 면접 스킬을 늘리기는 어렵다. 지금 이게 면접적인 부분에서 좀 약간 본인이 좀 걱정을 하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동안 이력을 봐서도 시험 보는 공기업에 지원한다. 지금 은행 증권에서의 면접이 풀리지 않았다고 했다고 하면 공기업도 이제 뭐 쉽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지금 공기업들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인성 면접 위주로 이제 보통 진행되잖아요. 직무 면접보다.
근데 사실 이게 직무 면접이 차라리 쉬운 거예요. 근데 인성 면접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직무 플러스 인성을 많이 겪어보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인성면 대비하는 공기업이 쉬우실 수도 있는데, 지금 2차사라고 좀 문의 주셨던 이분 같은 경우는 직무에서 떨어지지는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서류합격이나 필합 다 됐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면 지금 인성에서 밀리는 건데, 인성 면접 스킬에서 밀려버리게 되면 공기업에서는 더 힘들어집니다. 현재 사기업 업무 강도가 객관적으로 어떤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본인이 이직하셔야 되는 건 맞아요. 이직하셔야 되는 건 맞는데, 지금 면접 스킬로 봤을 때는 그냥 추정하건대 공기업을 가신다고 해가지고 꼭 합격하신다 그 느낌은 솔직히 없어요. 30이 보이는데 확률적으로 공과사 어디가 가능성이 높은지, 일단 대전제를 <laughs> 말씀을 드리자면, 야, 참 이거 어려운데, 2차사에서 영업을, 그러니까 영업 직무가 본인한테 마음에 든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1차사로 가는 거는 저는 나쁜 선택은 아니라고 생각은 해요. 그 진입장벽이 어쨌든 간에 2차사에서 영업을 했기 때문에 1차사 영업을 한다고 했을 경우에는 면접 보시는 데는 훨씬 수월하실 거예요. 뭐 자동차 개발명이 됐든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했다든지 아니면 스펙인 하는 어떤 기술적인 영업으로 만약에 가셨다고 했었다고 했을 경우에는 그래도 뭐 이제 실무적 용어나 이런 걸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1차사 영업으로 지원하시는데 그나마 확률이 그나마 높은 거예요. 여기가 꼭 된다는 보장이 있는 게 아니라. 반면에 이제 공기업 같은 경우는 지금 면접적인 부분에서 지금 본인이 필기로 이제 붙는다 하더라도 이제 공기업에서 면접에서는 쉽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2차사 영업인데 근무는 좀 널널한데, 시간도 있고 널널한데 뭐 다른 걸 생각해 보시겠다 하면 긴 호흡에서 공기업을 도전하시는 거는 나쁘다고 생각이 들진 않는데, 지금 8시, 11시는 이건 너무한 거거든요. 이건 너무한 거기 때문에 당장에 이제 공기업을 바라보면서 1년, 2년 대비해서 하시라 말씀은 못 드릴 것 같고요. 1차사 이제 지원하시는 방향으로 일단 가시면 되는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지금 8시, 11시까지 근무하시는 이런 환경에서 면접 연차 활용이 좀 원활하게 될지 그것도 솔직히 좀 조심스럽습니다. 결론은 좀 진퇴양난이긴 한데, 일단은 대전제는 이직은 하셔야 되는 거는 맞다고 생각은 해요. 이직은 맞다고 생각은 하고, 3800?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만 1년 정도 되신 건데요. 좋은 회사 가기에는 지금 22년 8월이기 때문에 또 쉽지는 않고요. 그래서 일단 1차사 이제 대비하시다가 1차사 영업으로 대비를 하시고 접근하시고, 뭐 굳이 따지면 좀, 이제 도저히 못하겠다라고 하면 공기업에서 공기업 이제 체험형 인턴 이제 아마 많이 풀릴 거예요. 이제 정부 바뀌어서 체험형 인턴으로 일단은 메뚜기처럼 3개월 동안 계속 뛰어다니면서 이제 면접 스킬 올릴 수 있는 여러 이제 회사들, 그러니까 합격을 전제로 한다기보다도 정규직으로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계속 엿보시면서 3개월 단위로 계속 메뚜기처럼 뛰어다니시면서 인턴 계속 하면서 무기계약직이든 아니면 정규직이든 계속 이제 도전하시는 거. 그리고 국손이기 때문에 국손에서 전 경제학에서 3.6이라고 하고 지금 뭐 은행권의 서류 합격, 필기 합격 했었을 정도의 수준이고 한다고 하면 이걸 저 공기업에서 NCS나 이런 거 준비, 뭐 경제학이나 이런 것들 뭐 시험 대비했다고 했다고 하면 못할 거는 아닌 것 같기는 해요. 가장 안정적으로 가는 거는 다니면서 1차사에 영업 가는 건 좋은데, 본인이 영업에 관련돼서 근무 시간의 문제라고 하면 이제 영업 외적인 것 때문에 그런 것 같긴 하고, 영업 자체의 어떤 행위 자체가 만족스럽다고 하면 영업으로 가시고, 영업 자체에 대한 부분이 본인한테 안 맞는다고 만약에 판단이 된다고 하면 공기업으로 가시는데, 공기업 체험형 인턴 도전하셔가지고 어딘가 일단 도망가세요. <laughs> 어딘가를 도망가셔가지고 3개월 단위로 이제 하시면서 취업 활동을 계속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2800에서 한 3200 정도 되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무기계약직을 일단은 들어가시고, 거기에서 이제 업무 강도가 약하니까 아마 더 도전하실 수 있는 기회는 생기실 거예요. 무기계약직 정도 만들어 놓고 거기에서 이제 차근차근 이제 올라가시는 거. 어차피 공기업은 나이 제한은 없잖아요. 나이 제한은 없기 때문에 이 방법을 그나마 권유를 드리겠습니다. 영업 행위가 괜찮다고 하면, 그러니까 근무 시간 말고 영업이 괜찮다고 하면 1차사 영업으로 도전하시고, 근데 이것도 쉽지는 않으시긴 할 거예요. 그리고 공기업을 가시게 된다고 하면 공기업 채용 인턴으로 해가지고 좀 약간 리프레시 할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져보시는 걸 권유드릴게요. 지금 이제 근무 조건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그래요. 일단 뭐 좀 여기 문의 주셨던 분의 최종 선택이니까 제가 뭐 이래라 저래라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어떤 경험을 어떻게 하더라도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선택은 본인이 하셔야 되는 건데, 일단 지금 현재 이직을 해야 되는 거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요. 뭐 다른 의견 있으시다고 하면 댓글 남겨주시면 뭐 이분한테 도움은 되시긴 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스펙평가 도와드렸고요. 스펙평가 필요하신 분들은 스펙평가 신청 해주시면 댓글란에 있으니까 댓글창이나 뭐 그런 데 찾아보시면은 스펙평가 하는 영상 링크가 있습니다. 그거 확인하셔가지고 스펙평가 신청해주시면 이렇게 영상 제작해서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묻지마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